안녕하세요. 오늘 사요나라 타워를 할 거예요. 아, 그리고 이 뭐지? 아, 그리고 이 아무것 이 사요나라 이 영상을 아, 그리고 이 영상을 왜 찍게 되었냐면은, 음, 제가 제가 어찌 아, 제가 또 제가 영상을 잘 안 찍은 거에 대해서 말해드리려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영상을 그동안 안 찍었던 이유는 제가 원래 잘, 뭘 잘 까먹는 성격이단 말이죠. 중요한 걸. 그래서 그래서 가끔 그래가지고 이걸 엄청 많이 까먹게, 그러니까 이거 언제는 찍어야 하는 걸 생각한 적도 있는데 그때 갑자기 학교 오자마자 또 까먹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못 찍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근데 그날 밤에 그때 생각 안 나죠, 밤에.
근데 그때 너무 늦은 새벽이야. 여기야. 영상을 못 찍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그리고 만약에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분들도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. 응? 아, 그리고 아, 어? 에? 에? 어찌? 이거 왜 이러지? 아! 아, 그리고 오늘 목표, 제 목표는 사요나야, 사요나야 다녀와 일 깨기입니다.
여기서 떨어졌거든요. 아, 이게 이상해! 아니, 너무 점프잖아. 뭐지? 아, 오늘의 작전은 실패입니다. 그럼 여기 어, 이 사람은 누구지? 어쨌든 빠이빠이. 안녕.